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바로바로 서든어택! 근데 이게 사플이 중요한 FPS 게임이다 보니까 카운터 가서 헤드셋 빌려주세요 해서 빌려가지고 와가지고 컴퓨터에 끼우면 맨날 왼쪽 안 들리고, 그럼 이제 다시 가가지고 저 죄송한데 헤드셋 망가진 것 같아요. 한쪽이 안 들려요. 그래서 다른 거 빌려오면은 또 오른쪽 안 들리고. <laughs> 그때 자주 했던 맵이 웨어하우스. 미쳤다. <laughs> 웨어하우스 자주 하고 제3보급 창고. 국민 맵이죠? 그래도 가장 많이 했던 맵은 제3보급 창고였던 것 같아요. 서든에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는 클랜전 많이 했었어요. 애들이랑 맨날 클랜 1 전투지역 서버 1-1 여기 들어가서 사람 부족하면은 용병부에서 게임하고, 아니면 우리가 용병 나갈 때도 있고. <laughs> 그래도 인터페이스가 옛날이랑 많이 바뀌었네요. 옛날에는 여기 게임하기 버튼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편하게 더 개편된 느낌? 클랜전도 바로 뜨고 방 만들기도 빨라지고 예전에 비해서 인터페이스가 조금 더 편하게 개편된 느낌입니다. 상점. 뭐야? 역캐 대박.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캐릭터 엄청 많네. 옛날엔 진짜 기본 캐릭터밖에 없었는데. 뭐야, 이거 기본 캐릭 아니에요? 이거 진짜 근본 싸움이잖아. 역시 원조는 어딜 가지 않지. 아, 근데 너무 고민된다. 이거 베이직 레드냐 아니면 블루냐 이게 좀 고민되는데, 저는 블루 진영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가만히 있어! <laughs> 저의 기준에서는 블루 캐릭보다는 적으로 만나는 레드 캐릭이 더 눈에 익기 때문에 저는 베이직 레드를 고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눈사람 쫄쫄이 타이즈 입은 것 같아. <laughs> 이거 귀여워서 못 죽일 것 같은데? 히어로 캐릭은 왠지 오른손에 흑염룡을 봉인하고 있을 것 같은 캐릭터인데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슬슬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하는데 눈사람 캐릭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는, 야, 너 조용히 좀 해봐. <laughs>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캐릭터는 남자분들이 매우 싫어할 것 같은 캐릭터 같은데요? <laughs> 뭐 옆에 이 캐릭터는 뭐야? 총 빼면은 정말 잘생긴 거 아니야? 듬직하게 지켜줄 것 같은 캐릭터. 모자 좀 살짝 벗어봤으면 좋겠는데 모자 못 벗나?
A few moments later.
아, 이거 찾아보니까 레드 스킨은 모자 벗는데요. 이건 봐야겠다. 그냥 모자 벗은 거 안 보는 게 나았겠다. <laughs> 분명히 모자 썼을 때는 되게 상남자 스타일인데 모자 벗으니까 눈매가 너무 순해 보여. <laughs> 저는 조교보다는 마피아 잔호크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laughs> 자, 일단 그 옆 캐릭부터 보자. 이 임팩트 넘치는 거 제끼고. <laughs> 일단 잔호크 이것도 초반 캐릭인가? 이거 옆에 <laughs> 옆에 이 캐릭터는 <laughs> FPS 하면 원래 은엄폐가 기본 아닌가? <laughs> 이거는 100m 밖에서도 보이겠어. 이거 캐릭터가 너무 잘 보이겠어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진짜. <laughs> 이 캐릭터를 안 고를 수가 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 캐릭터를 사는 이유가 이건가 봐요. 이제 일단 근본 캐릭터도 물론 멋있기야 하지만 현질을 해서 캐릭을 사는 이유는 이런 신캐들이 너무 귀엽고 이뻐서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 이 캐릭터는 매우 귀엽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눈사람! 아, 자꾸 잔호크 매치네. 개인 취향은 마피아 잔호크가 맞거든요? 근데 황금 잔호크한테 눈이 가. <laughs> 보통 저런 자극적인 거는 두 번 보면 식상하게 마련인데 이거 캐릭터 자꾸 봐도 새로워요. <laughs> 마음이 가는 캐릭터로 고르겠습니다. 황금 잔호크! 아, 결국 결승전은 이렇게 둘이야? 둘 다 인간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정상적인 인간 캐릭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이상형 월드컵이랑 거리가 좀 멀어진 것 같아요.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서 눈사람을 뽑고 싶긴 한데 저는 그래도 이 캐릭터가 너무 임팩트가 강했습니다. 진짜 서든 남캐 중에 제일 시선 강탈하는 캐릭터였어요. 클랜전 할 때 이걸로 캐릭터 맞춰서 하면은 <laughs> 와, 미쳤다. 세상에 너무 예뻐. 이거 사실상 결승전 아니에요? 바니걸과 서큐버스야? 대표적인 섹시 아이콘 바니걸. 서큐버스는 예전에 마비노기 했을 때부터 진짜 최애 캐릭인데 뭔가 섹시하고 멋진 언니 이미지잖아요. <laughs> 나를 리드해줄 것 같고. 그래도 어떤 회사 대표 이미지로 바니걸을 쓰는 이유는 아마 청순과 섹시 둘 다 사로잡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니걸! 뭐야, 미쳤다. 너무 예뻐. <laughs> 캐릭터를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 보통 모든 캐릭은 top, mid, bottom으로 갈리잖아요. 이성 취향이. <laughs> 저는 무조건 bottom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딱 그 골반 라인. 아, 물론 제가 없어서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닙니다. 옆에 봐! 미쳤어! 어떡해! <laughs> 저는 무조건 이 캐릭터. 저는 백사 캐릭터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요. 여태까지 봤던 스킨 중에서. 진짜 인생 스킨 찾은 느낌. 뭐야, 이거 캐릭터 너무 이쁘다. 그리고 옆에 캐릭터는 이거는 그냥 명절에 나온 이벤트 스킨 아니에요? 이거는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잖아. 이 캐릭터가 이쁘긴 한데 <laughs> 얘가 왠지 준결승에 안 올라오면 아쉬울 것 같아. 괜히 그냥 <laughs> 어그로용으로 뽑아보고 싶어. <laughs> 이거 처음 나온 역캐 아닌가? 왠지 그 느낌인데? 옛날에 이런 캐릭 봤던 기억이 있는데 자세히 나진 않아, 기억이. <laughs> 옆에 캐릭터는 이젠 그냥 진짜 대놓고 사람이 아닌 게 나와버리네요.
할로윈 스킨 아니면 좀비 모드 스킨 같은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 <laughs> 저 캐릭이 무서워서라도 저는 주디스 호크. 추억 보정이 조금 있어서 그런지 더 이뻐 보입니다. 아, 다들 너무 개성있고 이뻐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윷녀 캐릭터는 남캐 이상형 월드컵에서 황금 잔호크만큼의 임팩트는 주지 못했으니까 패스! 주디스 호크도 이쁘긴 하지만 바니걸이랑 백사 캐릭터는 못 이길 것 같아요. 그리고 백사 캐릭터, 와 진짜 모든 걸 다 갖춘 캐릭터. 치파오라니 미친 것 같아. <laughs> 하지만 그래도 역시 바니걸은 못 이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코스튬은 항상 정답이기 때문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이쁜 캐릭터는 스윗보니! <laughs> 여자 스킨 정말 많아서 좋은데 남자 스킨이 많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예 개그풍이나 조닝 느낌으로 내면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아마 <laughs> 황금 잔호크는 못 이기겠지만 말이죠. <laughs> 오늘 서든 이상형 월드컵 하면서 여러 캐릭터 봐서 정말 재밌었고 앞으로도 이쁜 스킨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남캐! <laughs>